아, 그래도 범인 추적은 좀 빨라지겠죠. 그 새끼 그거 분명히 본방 내보내기 전에 시험 삼아서 퍼뜨려 본 걸 텐데 주소 쫓아가면 금방 잡. 야! 그래, 돌았다. 내가 그래도 지금까지는 내 선배고 경찰이고 팀장이랍시고 존댓말 해줬는데 아니네. 이거 이제 보니까 그냥 순 양아치 새끼였네. 너는 경찰이라는 게 지 자리 보전하겠다고 수사를 덮자는 게 말이 되니? 어? 지 철밥통 구겨질까봐 타이밍 따지고 있는 게 경찰이야? 그래, 내가 특채로 들어와서 경찰서 물 먹은 지 얼마 안 됐어. 근데 내가 그래도 너 같은 새끼보다 100배, 아니 1000배는 나은 거 직접 보여줄 테니까 너는 눈 씻고 잘 봐.